안녕하십니까, 윤소평 변호사입니다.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보통 형사 재판에서 그리고 형의 집행 그런 것과 공통되는 내용인데, 음주운전 사건을 가지고 제가 이 형의 집행과 누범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사례는 이분이 예를 들어 2019년 1월 1일 날 여기 이제 판결이 이제 사실은 내용이 틀린데 혹시나 이게 알아볼 수 있을까 봐 누군가가 그래서 그냥 계산하기 쉽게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음주운전으로 이제 5회째입니다. 음주 5회째여가지고 징역 8개월을 선고받습니다. 자, 형이 선고된다고 그래서 바로 형의 집행에 들어가는 게 아니죠. 왜냐하면 일주일 안에 항소를 할 수도 있고, 그리고 또 일주일 안에 상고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절차들이 완전히 확정되지 않는 한은 집행은 되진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만약에 구속되어 있는 상태라면 그 징역 8개월 요 범위 내에서 미결 구금 일수라 그래서 아직 미결, 결정이 아직 안 났다라고 해서 그 미결 구금 일수는 여기에 산입을 해줍니다. 근데 불구속 상태일 때는 구금된 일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징역 8개월을 선고받아서 그것이 이제 확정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형 집행에 들어가는 거죠. 자, 그렇게 해서 되고, 자, 징역 8월을 받았으니까 형 집행이 그냥 2019년 9월 1일 날 형 집행이 종료가 되죠. 자, 그러면 형 집행이 종료되고 나서 지금 제가 요 표시해 놓은 게 뭘까요? 예? 뭐겠습니까? 요 기간이 누범 기간입니다. 형 집행을 종료하고 나서 3년 이내. 이 누범에 걸리면 이제 벌금형 같은 거는 이제 관계가 없고 금고 이상의 형을 받게 된다면은 그 형의 장기의 2배까지 가중을 할 수 있거든요. 만약에 그냥 1년형으로 처벌할 것 같았다 그러면 누범 가중하면 2년이 되는 거죠. 2년까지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게 지금 누범이 되면 이 누범 기간에 금고, 이제 금고형이 있고, 그 다음에 그 위에 징역형이 있고, 금고가 형의 종류에 있어서는 낮은 형입니다. 그래서 누범기간 중에 재차 음주를, 제가 음주 사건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음주운전을 또 했어요. 자, 음주운전 또 하면 지금 어떻게 돼요? 벌금 받지 않는 이상은 집행유예 요건이 안 됩니다. 누범기간 중에 벌어진 만약에 누구하고 싸워 상해를 일으켰다든지 이런 것들이 뭐 벌금형에 해당하지 않는 한 집행유예 요건은 안 되거든요. 결격사유거든요. 집행유예에서 누범기간 중에 벌어진 범죄에 대해서는. 야, 그러면 두 가지 경우일 수밖에 없죠. 벌금 아니면 징역인데, 제 의뢰인 같은 경우는 이제 징역 구속됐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요거를 1심은 제가 안 했고 이제 2심을 이제 해야 되는데 2심을 맡았는데 요거는 이제 감형밖에 답이 없습니다. 형량을 줄이는 거죠. 여러 가지 사유를 해서. 그래서 <clears throat> 물론 집행유예 기간 중에 또 금고 이상의 형벌, 징역형 이런 거를 선고받게 되면 기존의 집행유예도 취소돼가지고 유예해뒀던 형까지 합산해서 깜빵 생활을 하게 되잖아요. 근데 마찬가지로 형 집행을 종료하고 나서 3년 이내에 또 금고 이상의 형의 그런 범죄를 범한다면, 이 사례에서는 음주운전이지만 음주운전 몇 회입니까? 그러면 6회째 아니에요. 그래서 요 누범기간에 벌어진 사건은 집행유예가 되지 않습니다. 그냥 벌금형을 받든지 아니면 최대한의 감형을 받는 게 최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이 뭐든지 처음은 실수죠. 실수라고 넘어줄 수 있지만 이제 두 번, 세 번 이상은 실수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게 제 개인적 소견인데, 좀 이게 기분 좋자고 마신 술 또는 정말 의도하지 않는데 우발적으로 화가 나서 누군가한테 폭력을 행사한다든지 절도를 한다든지 사기를 친다든지 가지가지 범죄가 있을 수 있겠지만, 이렇게 해서 다른 전과로 인해 가지고 형 집행을 만료하고 3년 이내에 또다시 범죄를 저지른다면 그때는 굉장히 구속 가능성이 높고 거의 구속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점에 주의하시고 정신 차리시고 그리고 생활을 좀 건전하게 할 수 있도록 정말 각고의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